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키워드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 하나님 나라와 기도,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주신 후에 기도해야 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신자들이 믿음으로 살려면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신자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칠 절, 팔 절을 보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된 일들이 있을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세상살이에 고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세상이 죄악의 영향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도하여 하나님을 힘입으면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어떤 비유를 들려주십니까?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습니다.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재판장에게 가서 자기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자주 갔다고 했습니다. 재판장이 얼마 동안은 듣지 않고 무시를 했는데 계속해서 찾아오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가 불의한 재판장이었지만 과부의 원한을 결국 풀어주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악한 자들을 얼마나 오래 참고 내버려 두시겠냐고 하셨습니다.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느끼기에 더디다고 느껴질 때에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기도하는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듣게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입니다. 두 사람이 기도를 하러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하나는 세리입니다. 두 사람의 기도가 대조적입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한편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격이 없음을 시인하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라고 구합니다. 주님은 그런데 둘 중 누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고 말씀합니까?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즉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없는 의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실상대로 자신이 높인 자리보다 낮은 자리로, 원래의 자리로 돌려보내십니다. 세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올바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며 구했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자신이 얻을 자격이 있어서 타내는 것이 아니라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바라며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 그렇게 기도하지 말도록 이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그러한 바리새인의 누룩에 전염되지 않도록 바른 기도자의 자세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과 이어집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저 이상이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임을 알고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며 통치하심으로 도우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항상 기도할 것을 가르치셨다고 했습니다. 언뜻 보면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이야기는 끈질기게 기도해서 얻어낼 수 있을 것을 가르치는 듯 싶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라면 더욱 우리의 억울함을 아시고 택한 자들을 풀어주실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 절을 다시 보면 항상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아야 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근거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하고 의롭게 통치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믿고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그 통치 아래 지금부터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방식입니다. 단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아니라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의 은혜를 맛보고 힘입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소망의 날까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에 대한 가르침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들과 잘 이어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는 나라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높이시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다스리십니다. 그것은 무조건적인 역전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바리새인은 자기를 스스로 높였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본래 자리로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한편 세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 사람은 높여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에 기대어 나아가는 자들은 긍휼을 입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은혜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비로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사람들이 모인 나라이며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가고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자격이 없고 능력이 없으나 은혜를 입고 도움을 받는 기도는 그러한 나라의 모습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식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기를 기뻐하십니다.
기도는 은혜와 도움이 필요한 자가 자비로우시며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 엎드리는 행위입니다. 세리처럼 나아갈 때는 낮은 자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나면 높여지게 됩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것보다 더 큰 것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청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격보다 더 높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겐 하나님이 주실 이유도 주시려는 것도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엎드려 기도하는 것은 창피한 일이 아니라 지혜로운 일입니다. 또한 그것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고 바라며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우리 안에 시작되었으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음을 확인하고 경험하는 방식입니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시작되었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볼 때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것을 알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를 닮아가게 하시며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내시고 우리 필요를 채우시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며 은혜를 입고 또 은혜를 입어 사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나타나게 하시며 그 은혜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막연한 기대나 어떤 이상주의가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주여, 믿음에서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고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우리 인생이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